그때 처음 만났을 때부터 굉장히 이분이 열정적이고 잠시도 가만히 있는 성격이 <laughs> 아니더라고요. 그냥 주어진 일을 하는 정도의 그런 수준이 아니고 이주 여성들이 처해 있는 사회적 환경, 그 다음에 사회 구조 속에서의 어떤 위치성, 그리고 이분들의 삶의 총체적인 어떤 방향, 그리고 안전한 삶을 고민하는 그런 측면에서, 다각적인 측면에서의 그 고민들을 가지고 또 연구도 하고 자료도 파고 공부도 하고 하면서 실천을 해나갈 수 있는 거리들, 그리고 가야 될 방향들을 찾아가는 것들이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고, 또 그런 선한 영향력들을 주변에 굉장히 잘 전달을 하고 영향을 끼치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결정하면 두려움 없이 나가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때부터는 거침이 없어요. 추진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게다가 그 일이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이에요. 실제로 늘 어떤 창조적인 도전, 새로운 어떤 없는 길을 만들어내는 것, 이런 것들을 너무 신나하고 그러한 일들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거침없고, 물론 이제 실패하거나 잘못될 때도 있는데 절대 좌절하지 않아요. <laughs> 사전에 철저한 준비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실수를, 본인이 할 수 있는 실수를 최대한 이제 커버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오랫동안 한 분야에서 일을 하면 그동안 내가 경험했던 거, 그리고 그런 것들이 좋은 노하우가 될 수도 있지만 안 좋은 습이 배이기도 하고 항상 새롭고 연구하는 자세로 이렇게 일을 하시는 게 상당히 놀라웠어요. 모든 것을 결정할 때 소위 말하는 우리 클라이언트들을 중심으로 정말 모든 결정들을 하시는 거예요. 오랜 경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그런 것들을 연구하고 또 공부하고 학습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본받을 점이 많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어떤 이 사례를 바라보는 통찰력과 따뜻한 마음이 함께해서 되게 좋은 슈퍼바이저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미얀마에서 왔고 그냥 평범한 결혼 이주 여성이지만 지금 조세은 부소장님을 만나고 나서 제가 어느 정도 대한민국에서 제가 스스로 설 수 있는 힘을 지금 점점 되찾고 있는 거죠. 제가 다문화 간사로 먼저 그 길을 걷게 되고요. 셋째가 나오면서 셋째가 많이 아픔을 겪었어요. 태어나자마자 수술을 하게 되고 경제적인 상황이 저희가 안 좋아서 항상 저희 옆에서 어떤 힘든 일이 있냐, 어떻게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찾아주고 그리고 같이 힘내자, 같이 해나가는 이렇게 따뜻한 분이었습니다. 언니같이 친정집에서 저희 친언니 같은 이런 느낌입니다.
저희한테 이렇게 적극적으로 다가 손을 내밀면서 이렇게 자기 본인의 일처럼, 네. 그래서 본인의 개인 시간도 아끼지 않고 이렇게 많은 도움을 많이 이렇게 결력을 해주고 저희 이야기도 들어주고, 그래서 보면 아, 이 사람이 투자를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건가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투자금이 하나도 없이 본인이 일같이 본인이 사업같이 이렇게 하는 거지 보면 저한테는 진짜 롤모델 같이 저희한테 아주 배운 점도 많고, 네. 가끔씩 자다가도 놀랄 때도 있어요. 이런 생각하면은 여기 10년 동안 살면서 이런 분 뵌 적 없습니다. 네.
그때는 다문화 강사로 같이 교육받고 행복하게 그 자매 사이좋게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2년 전에서 애 아빠가 암이 생겼어요. 행복 있을 때와 내가 힘들어 있을 때 그 사람은 항상 저한테 옆에 있어서 같이 있었거든요. 선생님 괜찮아요? 선생님 뭐 도와드릴까요? 라고 저한테 그렇게. 그 행사 하나 생기면 네, 무조건 완벽하게. 처음에는 따라가기가 힘들어요. 저도 네, 힘들었지만 근데 완성이 되면 진짜 또 나도 할 수 있다라고 그 따라가면 나도 그 완벽하게는 거 할 수 있다라고.
네, 부소장님 건강 잘 챙기시고 앞으로도 함께 재밌게 잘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다 고맙습니다. 항상 네, 행복 있을 때도 힘들어 있을 때도 항상 옆에서 있어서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와서 제 꿈을 이루게 되고 말로만 표현할 수 없는 만큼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저에게 와주시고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순수하고 뜨거운 열정으로, 그리고 또 우리 이주여성 살론의 모든 활동가들과 함께 앞으로도 건강하게 쭉 옆에 계셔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자기야. 인천사회복지사협회 연락받고 이렇게 영상 편지 보내. 이번에 귀한 상 받게 됐다고 하는데 너무 축하하고 또 사랑하고 내가 참 좋네. 당신 그동안 일 한다고 울기도 하고 많이 힘들어하기도 했는데 그래도 뭔가 보답받는 것 같아서 참 좋다. 많이 축하하고 또 또 축하해. 이따 집에서 봅시다. 안녕.